안녕하십니까, 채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바이오비쥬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바이오비쥬가 최근에 24,000원까지 잘 올라가다가 오늘 큰 하락이 나왔어요. 특히 최근에 지금 잘 올라갔던 이 상승분의 절반 이상을 지금 뱉으면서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을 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결국 추세가 꺾였다라고 판단을 하면 되는지, 아니면 지금 우리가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생각을 하면 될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최근에 사실 이 K-뷰티 관련된 이 섹터들이 큰 급등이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흔히 부르는 북미 쪽에 지금 우리 이 미국 머니가 들어온 게 아니라요. 바로 차이나 머니, 중국 시장을 최근에 많이 공략하면서 바이오비쥬도 결국에 상당한 급등이 나왔어요. 자, 모회사가 누가 있죠? 청담 글로벌이 있죠. 자, 그래서 청담 글로벌 주가를 먼저 보셔야 여러분께서 이 사건들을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청담 글로벌도 어때요? 역시나 최근에 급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나서 역시나 이게 풀리고 나니까 조정이 나왔죠. 그래서 1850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지금 9100원까지 떨어지면서 생각보다 지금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고점 대비해서 빠졌기 때문에 결국에 거기 따라서 지금 이 바이오비쥬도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왜 그러면 유독 큰 하락이 나왔을까요? 일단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 결국에 우리나라가 뭐가 남아있죠? 8월 1일까지 미국과 관세 협상이 남아있어요. 자, 그런데 사실 최근에 지금 미국과 가장 지금 사이가 안 좋은 나라가 뭐가 있죠? 중국이죠. 자, 그래도 중국은 지금 어때요? 관세 협상 관련돼서 지금 휴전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세가 지금 이 협상이 타결이 아니에요. 결국에 휴전이라는 말은 이 90일 추가 연장이 됐다라는 소리는 아직까지 이게 해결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게 오늘 오전에 나왔어요. 새벽에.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는, 아, 일단은 지금 중국에 대한 이 지금 이 차이나 머니에 대한 이 호재가 결국에 지금 중국에 대한 관세 리스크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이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리스크를 줄이는 그러한 물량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 재료가 모두 다 끝났을까요? 절대 아니죠. 이게 결국에 지금 미국과 중국에서 지금 이렇게 관세에 대해서 신경전을 벌이는 이유는 뭘까요? 맞아요. 결국 원래는 얘들이 쉽게 쉽게 가려고도 할 수는 있지만 결국에 본인들의 영향력, 이것들을 지금 이렇게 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협상은 어떻게 될까요? 타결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 단기적인 리스크 때문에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건데, 결국에 이것도 우리나라 관세가 이제 어느 정도 좀 협상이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반등 나올 거예요. 그럼 결국 여러분께서 지금 이거에 대해서 패닉 셀 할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죠. 결국 중국에 대한 이 관세 리스크, 이게 우리나라의 결국에 미국에 어느 정도 보복이 나올 거다라는 그러한 우려가 결국에 이 하락을 이끌었지만, 결국에 다시 한번 K-뷰티 테마, 최근에 정말 좋은 수급들 그리고 가장 좋은 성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테마를 여러분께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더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수 있어도 결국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저점 올 때마다 주우셔야 다시 한번 크게 크게 올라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럼 여러분께서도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최근에 매수했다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그럼 내가 도대체 어디서 물 타야 되는데, 그리고 나중에 내가 어디서 매도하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조만간에 매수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일단 저랑 같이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2729-6669로 달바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달바글로벌 가장 중요한 언제 여러분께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이것들 위주로 보내드릴 거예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제가 이거 여러분들 돈 내라고 하나요? 없어요. 그리고 애초에 제가 여러분한테 뭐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리딩방 뭐 만들어서 뭐 들어오세요 이런 것도 없어요. 저 텔레그램이니 카톡방 이런 거 저 여러분한테 깔으라고 말씀도 안 드려요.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조만간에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한번 이때 해보세요. 문자 보내드리고 나중에 제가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 보내드리겠죠. 그때 매도하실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달바 남기시면 되고, 숫자 7로 같이 보내주시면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제가 공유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들 급등 나온 종목들 절대 추천드리지 않죠. 우리가 시간을 조금 더 태워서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끌고 갈 만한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께서 궁금하다 하시면 숫자 7도 같이 보내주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답답하신 분들만 그냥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내용들 공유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포인트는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거래량을 먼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오늘 거래량 많이 터졌어요. 자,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이 19,140원이 저점이니까 여러분들 풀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죠. 그 말은 결국 이 종목이 다시 한번 고점을 갈 거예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분명히 한 번 더 내려가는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개인들이 최근에 많이 매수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수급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는 오늘 결국에 지금 패닉셀이 개인 쪽에서 많이 나왔다라는 거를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건 지금 창구별로 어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왜 제가 오늘 개인들이 순매수가 나왔지만 이것들은 실제로 오늘 개인들의 손절매가 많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키움증권에서 오늘 순매도가 나왔어요. 물론 NH에서 오늘 순매수가 나오면서 개인들의 순매수가 드러났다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여기서 오늘 순매도 나왔다는 거는 맞아요. 결국에 최근에 고점에서 매수했던 개인들이 지금 이렇게 손절 때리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핵심은 결국 이 물량들 다른 창구에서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나요? 아니죠. 그래서 오늘 결국 이 하락의 주 원인은 대외적인 이슈예요. 결국에 중국 쪽에서 지금 최근에 차이나머니로 지금 어때요? 청담글로벌이 급등이 나왔고 바이오비쥬도 결국에 이 모회사 급등으로 인해서 큰 상승이 나왔고, 하지만 결국에 최근에 또다시 한번 지금 관세 리스크, 그리고 중국과 미국의 지금 이 관세 신경전 때문에 결국에 거기 따라서 리스크를 회피하는 그러한 지금 물량들이 오늘 시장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비슷했던 섹터들 볼까요? 달바글로벌 한번 보시면 어때요? 맞죠? 결국 얘도 오늘 지금 하락이 나왔어요. 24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최근에 보시면 약세 쭉 나오면서 지금 보름 동안 계속적으로 지금 떨어지기만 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건 APR이죠. 자, 이 종목도 결국에 어때요? 최근에 역시나 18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주가 식기 과정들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결국 최근에 이 KBT 쪽에서 왜 강세를 보였냐면 이 차이나 머니를 공략을 했다가 지금 이게 결국에 양날의 검이 된 거예요. 하지만 결국 제가 말씀드렸죠. 이 KBT 쪽이 이게 더 성장하면 성장했지 떨어질 수가 없어요. 애초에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이 화장품, 특히 스킨부스터 관련돼서 바이오비쥬 이쪽에 지금 나오고 있는 라인업이 더 다양해지고 있고 이게 결국에 더 좋은 성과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분께 제가 투자 리포트를 보여드렸죠. 청담 글로벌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결국에 차익실현 물량들이 나와서 떨어졌다라고 보기보다는 대외적인 리스크 때문에 일시적으로 떨어진 것뿐, 오히려 우리는 이것들을 이용해서 저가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하실 타이밍이 조만간에 올 수 있으니까 그때 여러분께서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셔야 된다. 이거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언제 매수 매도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2729-6565로 바이오라고 남기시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이 바이오비쥬 가장 중요한 언제 여러분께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이 부분 여러분한테 같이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더 여러분께서 영상 시청하시면 제가 보내드린 방법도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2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